네, 지금까지는 우리 수능 영어의 어학적인 면에 개선된 점들, 그리고 아직도 문제로 나와서 또는 아쉬움으로 남아서 개선할 점들, 그리고 그 영어가 담고 있는 그 안에 지성이나 지식이나 그런 어떤 감수성, 문화적인 코드, 이런 것들이 개선된 점, 또 개선할 점들을 구체적으로 이미 보셨습니다. 이제는 좀 우리 그 수능 영어에 관해서 좀 큰 그림을 그리고 우리가 함께 대한민국의 수능 영어는 그런 과거에서 지금까지 어떻게 왔는지 여러 면을 보았는데요. 앞으로 어디로 가서 더 나은 수능 영어가 되게 할 것인가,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탐색하고 논의하고 머리를 맞대고 새로운 것을 또 시도해보고 그러한 잠깐의 몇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수능 영어라고 하면 학생들이 대학 가서도 영어를 공부하고 그 이상도 공부를 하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수능 영어, 고3의 영어 실력이 그 사람의 평생 영어 실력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가면서 그것마저 쇠퇴하고 영어 울렁증이다, 영어 하나도 모른다, 이러한 인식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수능 영어라 그러면 the flagship, 이 fleet, 함대가 있어요. 그 함대가 있으면 맨 앞에 배가 그 국가 깃발을 가지고 항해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flagship이라고 그러죠. 그런가 하면 영어 한 사람 또는 한 국민이 가지고 있는 영어의 어떤 프레임워크, 전체 골격을 형성해 주는 게 수능 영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게 우리 한국인, 코리안 피플 또는 네이션 전체의 그 영어의 수준을 결정해 준다. 그 다음에 오는 것은 약간의 어휘력 향상이라든지 어떤 뭐 시험에 토익을 봐서 직장을 간다든지 그러한 정도 약간의 살을 붙이는 정도지 근본적인 어학적인 실력의 차이는 별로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문제들과 물론 개선점들이 뚜렷하게 있는 것을 지적해 드렸죠. 그러나 아직도 이런 갈 길이 있는 것을 볼 때는 영어 언어와 거기에 들어가는 contents, 지성, 지식, 정보, 문화, 이러한 그 contents 양쪽에서 주옥과 같은 글과 말과 지성이 넘치는 것이 세계의 영어이자 세계의 영어교육 시장입니다. 너무 좋은 글들, 좋은 주제들, 잘 표현된 것들 너무 많아요. 제가 여러 번 이 주옥과 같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우리에게도 주옥과 같은 문제들이 간혹 있었어요. 그러나 다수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언어와 지성 양면에서 주옥과 같은 컨텐츠가 넘치는 그런 훌륭한 수능 영어가 되었으면 합니다. 세계적인 그런 수준으로 우리가 국가와 경제는 많이 세계와 어디에도 견주어도 그다지 부끄러움이 없는데 우리 영어 교육 시장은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많이 있는 것이죠. 하루 빨리 대한민국의 영어 교육도 수능도 월드 클래스로 올라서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에게는 흥미와 관심이 있고 그리고 지적인 교육적인 가치가 훨씬 많은 인물이라든지 이슈라든지 현상이라든지 장소라든지 어떤 물건이라든지 이 많은 것들에 대해서 배울 만한 값어치가 있는 그런 지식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여러 현장에서 길에 가다가 커다란 사인판, 광고판, 아니면 유치초등학교 아이들 학원 스쿨버스에도 세계의 리더를 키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어도 보통 사람들의 영어가 아니라 King's English를 우리의 학원에 간다. 특정한 학원을 지칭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세계의 리더가 되기 전에 세계인들과 손잡는 훈련이 그런 의식이 부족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세계인들과 손잡고 세계인들과 머리를 맞대고 생각하고 논의하고 그리고 잘못했으면 우리가 비판하고 비판받고 우리의 생각을 설득을 하고 그러고 우리가 리드할 수 있다고 봅니다. 순서가 갑자기 우리가 세상의 리더가 되는 그런 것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그러한 리드하는 그러한 영어가 우리의 목표라고 할 때 세계와 손잡는 영어, 우리가 빨리 이러한 컨텐츠로 구현을 해야 되는 수능 영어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영어가 절대 평가가 되었습니다. 절대 평가가 되었을 때 지금 한국의 영어 교육 시장은 더더욱이 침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나 학교 현장이나 아니면 사교육장이나 영어를 가르치고 영어를 하는 사람들이 침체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은 절망하고 체념하고 그리고 영어라는 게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그러한 모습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영어를 가르치고 특히 선생님들에게 영어를 가르쳤던 사람으로, 그리고 국내에서 많은 감수를 했던 사람으로 가슴이 찢어질도록 아픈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내용적으로 아까 그 고3 학생이 한 이야기에서부터 전 세계의 영어 선생님들이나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들의 문제를 보고 이거 영어요? 영어 맞아요? 왜 영어 하는데요? 그러면 뭐 최근에 우리 한국의 정치적인 어떤 사회 현실에 많이 등장했던 표현을 살짝 그 패러디로 만들어 보자면 이게 영어냐라는 질문이 바로 나오게 됩니다. 우리 영어 교육이 이렇게 정말 처참한 그런 모습으로 활력을 잃어버리고 수능 영어도 가야 할 길은 먼데 더더욱 선생님들이 지쳐있고 영어 아무도 공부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누구나 1등급이 되는 것 같아요. 절대로 사실은 그렇지 않죠. 그러나 학생들은 많이 심리적으로 그런 분위기에 있습니다. 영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러한 영어를 통해서 우리가 막대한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투자하는데 거기서 오는 리턴은 굉장히 meager, 아주 빈약한 그런 보상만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시간과 노력, 비용 투자한 거에 비해서는 훨씬 나은 영어 능력과 구사력, 소통력을 갖는 것이 그게 정상입니다. 근데 그렇게 되어 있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저는 우리 수험생이든 학부모들이든 학습자이든 모든 국민들이 우리 영어라는 그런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we want 또는 we deserve, 우리 무엇을 원해요. 우리 무엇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뭐를? Perfect English. Perfect 하지 않으면 near perfect. 거의 완벽한. 아니면 much better than English we learn today. 우리가 지금 배우는 영어보다 훨씬 나은 영어. 그런 것들을 우리 학습자들, 수험생들 모두가 바라고 원해야 하고 요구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거기에 걸맞는 그런 작업들과 그 고민과 밤샘 없는 노력들이 우리 영어 선생님들과 그리고 정책 관계자들 분들의 그런 몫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번역본을 보고 영어의 눈도장, 아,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 영어로 한국말로 하면 이거 뭐네? 하는 그런 번역본과 눈도장 영어가 아니라 영어를 정면으로 승부해서 선생님들 또한 학생들에게 이 영어가 이 뜻이 어떻게 이런 표현이 나오는지, 이 구조는 어떻게 된 것인지, 이 문제 하나 푸는 걸 뛰어넘어서 그러한 영어를 정면으로 승부하는 그런 영어가 교육이 되고 학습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생이 소파에 드러누워서 번역 해설판을 보고 수능을 영어를 준비하고 있다.
바람직하지 않죠? 근데 더 고통스러운 그 현장은 그 학생이 잘못됐다고 꾸짖을 수만은 없는 것이 엄연한 현실입니다. 그것이 더 이상 계속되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수동적인 영어가 아니라 내가 들어놓아서 한글로 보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때려 맞춰서 아, 이게 이런 식이 정답이었어가 아니라 45%가 이미 한글로 주어지는데요. 그러나 내가 바로 구사하고 아웃풋으로 낼 수 있는 그런 소통하는 영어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언어라는 것이 소통에 궁극적인 목적이 있다고 한다면 거기에는 speaking과 writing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됩니다. 저는 한국어가 모국어인데요. 아니면 한국어 잘하는데 말은 잘 못해요. 글은 잘 못 써요. 물론 전문적인 글 쓰는 분만큼, 전문적인 말하는 사람만큼, 언론인이나 작가나 그런 만큼 한국어도 보통 사람들은 못하죠. 우리가 가진 한국어에 관한 커다란 오해 중에 하나가 모든 사람이 한국어를 동등한 수준으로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지금 이 제가 말씀드린 데는 영어의 학습에는 반드시 말하는 것과 글 쓰는 것이 포함되어야 된다는 것은 언어의 4대 영역에 기본적으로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 문제의 출제, 학습 행정, 교육 행정의 편리를 위해서 4대 영역, listening, speaking, writing, reading 이거를 나눠놨을 뿐이지 실제 이게 네 가지 영역은 서로가 integrated, 서로가 통합된 전체 whole입니다. 여기서 말과 글을 말하고 글 쓸 수 없는데 나는 영어 할 수 있다. 아니죠. 그리고 개념적으로는 이 수능 영어 시험에서 들을 때 빈칸을 쳐놓고 이 사람이 말을 하기에 적절한 것, 그리고 글을 쓸 때 빈칸이 있고 여기 글쓰기에 적절한 표현 이라고 해서 이것을 간접 speaking, 간접 writing이라고 글쓰기라고 개념적으로 부르는 그런 이름까지 있습니다. 저는 그 표현에 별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간접 글쓰기, 간접, 잠깐만. 나 한글 간접 글쓰기 누구한테 부탁할래요? 잠깐만, 내 대변인 시켜서 간접 말하게 할게요. 그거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그 언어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한 것이 우리 눈 가리고 아웅인 그러한 개념보다는 실제로 우리 학생들이, 우리 국민이 영어가 필요할 때 해낼 줄 아는 그러한 영어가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여기 지금 Listening과 reading의 빈칸 채우기를 간접 말하기, 간접 글쓰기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랬죠. Total nonsense, only a hoax. 조금은 지나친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것이 실제적으로 작용하고 있지 할 수가 없다고 보는 것이죠. Speaking, writing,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에 내가 할 줄 아는 영어, 절대평가에 대해서 재고해 보자는 절대평가는 정말로 우리에게 wise한 decision인가? 영어 교육이 이렇게 침체되어도 되는가? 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절대로 우리 국민이, 우리 한국 학생들이 영어만 공부하면서 생활하는 얘기 추호해도 아닙니다. 영어는 그러나 내가 영어든 중국어든 아프리카의 한 부족어든 여러 차례에서 제가 강조해서 표현드립니다. 하나의 언어를 습득한다는 것은 하나의 또 세계를 내가 나에게 주는 선물과 같다. 내가 지적으로, 지성적으로, 문화적으로 풍부한 인간, 조금 더 나은 삶을 추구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언어입니다. 그래서 이 언어, 영어를 한다는 것은 한국 사람들이 국제무역에 의존하고 있는 경제 구조를 갖고 있다. 국제 경쟁력을 갖추어서 멋있는, 예를 들면 deal을 해서 영어를 잘해서 안 될 거래가 되게 하고 만들어야지. 좋은 포인트입니다. 그러나 하나의 언어를 배운다는 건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고 저는 믿는 사람입니다. 지금 그 글로벌 그 village라고 하는 말들이 세상에 이제는 자리 잡은 지가 오래되죠. 전 세계 지구인데 어떻게 village예요? 그만큼 가까워지고 좁아졌다는 것이죠. 이제는 많은 역사가들 중에는 머지않아서 1, 2세기 후에는 국경이나 citizenship, 국적 이런 것들이 많은 그 위력을 잃는 그러한 새로운 문명의 장에 들어갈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쪽에서는 또 세계사는 아니지만은 미국 사람, 미국학을 공부한 사람으로 그 의견에 많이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장벽, 그것이 국경이든 국적이든 서로의 편견의 장벽이든 이런 것이 빠른 스피드로 허물어지고 있어요. 전 세계에 지금 최근 몇 년도에 다른 나라로 해외로 여행했던 사람들의 수가 평균 10억을 넘고 있습니다. 이것이 뜻하는 것은 그만큼 빠른 스피드로 globalize 되는 지금 앞서 있던 2000년과 다른 제3의 밀레니엄, 천년 제3 밀레니엄 기간을 우리가 새로운 문명의 장이 열리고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서 우리가 절대평가라는 것으로 영어를 이렇게 침체시키고 한국의 영어를 이렇게 병든 상태로 둘 수 있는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global citizen, 한국과 우리는 대한민국의 시민입니다. 당신은 남미의 브라질의 시민입니다. 당신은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의 시민입니다. 이걸 뛰어넘어서 벌써 global citizen이라는 이야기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Global Brothers and Sisters, 세계 형제 자매들, 이런 개념들이 등장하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어느 언어이든 간에 언어 교육 그다지 소홀히 할 수 없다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이 세계는 정말 넓고 배울 것이 많은 그런 세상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입시, 오늘의 이 성적, 오늘의 이 취직만을 위해서 영어를 공부한다면 저는 이 젊은이의 인생이 그거보다 훨씬 값진 거라고 여러 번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우리가 더 큰 목적을 가지고 인간이 인간을 이해하고 세계를 이해하고 인간을 사랑하고 하는 그런 영어 학습, 영어 교육. 좁게는 내 이웃에 봉사하고 더 멀리는 세계에 나가서 세계인들과 손잡고 그들과 공유하고 그들을 설득하고 감동을 주고 리드하는, 그래서 세계에 기여하는 그런 영어 교육. 그래서 내 삶이 행복하고 세상이 좀 더 아름답고 평화로운 그런 것이 되게 하는 데 기여하는 그러한 영어 교육. 우리 수능 영어도 그러한 영어 교육에 걸맞는 그런 개선과 때로는 새로운 문항이 나오거나 아니면 근본적인 어떤 변화가 일부라도 도입이 돼서 그런 세계 수준의 그런 영어 testing에 최저가 되기를, 그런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영어 선생님들께 수업을 해드릴 때 수업 첫 시간 맨 앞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지금 강의를 듣는 분들께서도 선생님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강의를 여러 번 해드렸기 때문에. 선생님들 수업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이 세상에는 많은 저희 히어로들이 있습니다. 영웅들이. 남성, 헤로인 여자분들도 있고 세상은 doctors and lawyers 라고 표현하죠. 영어에서는. 여러 가지 중요한 직업과 지식을 가진 분들, 세상에 기여하는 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딱 한 군데, 한 그룹의 사람들을 저희 히어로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선생님들을 항상 꼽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수업을 해드릴 때 제가 조금은 아마 선배거나 아마 조금은 어쩌면 영어를 좀 더 아는 사람이어서 선생님들께 그렇게 수업을 해드리고 강의를 해드리고 하는 제가 특권이나 영광을 많이 누린 그런 사람이라고 봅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러나 제가 선생님께 드리는 것은 진심으로 선생님들께 제가 감사를 드리고 선생님들에게 항상 응원을 드립니다. 인간이 무죄하고 세계가 어두울 때 그것을 깨뜨리고 조금 더 빛을 발하는데 항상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 노예가 물건이 되고 학대받고 짐승의 취급을 받을 때 그것의 부정의함을 앞장서서 외쳤을 때 노예 철폐론자 그런 분들이 있죠. 영어로 abolitionist 또는 자기 노예를 풀어준 분도 있어요. 그러나 그 비진실을 먼저 외친 분들 중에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 남성이 여성을 상품화하고 여성을 second class, third class citizen으로 비하하고 억압할 때 그것이 옳지 않다고 외쳤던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 어른이 아이를 학대하고 아이가 돈벌이의 수단이었을 때 저기서 textile mill 방직 공장에서 일을 하고 길에서 shoeshine boy로 어른들의 구두를 닦고 그랬던 시절이 미국의 기준으로도 1930년대까지 계속됐습니다. 아이를 사랑한다. 크리스마스 때 아이에게 선물 주고 I love you, adorable 이런 표현이 쓰인 게 그다지 오래 많지 되지 않아요. 아이들이 학대받았을 때 옳지 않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선생님들이 항상 앞에 있었어요. 인간이 인간이기 때문에 기본권이 있다. 존엄한 존재다. 그리고 자유와 평등을 기본적으로 가져야 된다고 했을 때 꼭 미국 독립선언서뿐만 아니라 거기에 그런 것을 깨우쳐준 선생님들이 항상 앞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류 전체가 어떤 진실과 정의를 향해서 힘들게 한 발 한 발 갈 때 그 맨 앞에 vanguard, 깃발을 들고 갔던 행진을 했던 분들이 맨 앞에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 교육의 힘. 그래서 저는 학교 현장에서 수업을 해주시는 교사 선생님들이든 또 사교육장 또는 다른 곳에서 교육의 길은 하나라고 봅니다. 그 수업을 해주시고 교육하시는 선생님들, 강사 선생님들, 그리고 또 영어를 학습하는 학습서, 자습서, 교과서, 문제 집필에 종사해 주시는 선생님들, 그리고 이런 교육 정책, 교육 행정 이런 데서 또 많은 수고를 하시고 고민을 하시고 우리가 갈 길이 아직도 많이 있지만 서로 머리 맞대고 함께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여러 선생님들이 우리 문명을 앞으로 끌어가 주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생님들께 깊이 감사드리고 이런 분들, 선생님들께 대한민국과 전 세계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저는 봅니다. 수능 영어도 우리 영어 교육도 그러한 커다란 그림 안에서 향상되고 발전하고 도약을 하기를, 그래서 주옥과 같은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주옥과 같은 글을 읽고 더 나아가서는 말하고 쓸 수 있는 그러한 영어 교육, 수능 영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장시간의 강의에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리고요. 여기 Let's give a big hand to all our teachers. 모든 선생님들께 커다란 박수를 함께 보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